자, 오늘 살펴볼 개념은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이게 라틴어인데요. 이 메멘토 모리의 뜻은 죽음을 기억하라, 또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메멘토가 기억하라. 이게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그 초기작이 메멘토라는 게 있었잖아요. 이게 되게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린 주인공이 어 이렇게 사건을 해결해가는, 그래서 기억이 하도 금방금방 죽어버리니까 자기 몸의 문신으로 그 사건의 경위를 남기는 그 아주 인상적이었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초기작인데요. 그래서 메멘토는 기억이란 뜻이고 모리는 죽음. 그러니까 죽음을 기억해라. 니는 반드시 죽는데 이걸 기억하라. 이 무슨 뜻이죠? 자, 이것은 꽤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옛날 로마에서 말입니다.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고 개선하는 장군. 그러면 이제 어려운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왔으면 시가 행진을 하겠죠. 카프레이드 얼마나 폼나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노예를 시켜서 행렬 뒤에서 큰 소리로 외치게 했다고 합니다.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즉, 니 지금 잘 나간다고 막 이렇게 붕 떠 있는데 니도 어차피 죽어. 어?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너무 우쭐대지 마. 오늘은 개선 장군이지만 너도 언젠가는 죽을 목숨. 그러니 겸손하게 행동하라. 이런 의미였다고 합니다. 어, 꽤나 심오하죠. 메멘토 모리. 자, 이것과 비슷한 말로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많이 들어보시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도 라틴어로는 hoc quoque transibit, hoc quoque transibit. 또 비슷한 뜻인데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가 보통 보면 뭔가 힘든 일이 있을 때 힘들지? 근데 이 또한 지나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 그 힘든 일을 잘 이겨내라라는 뜻으로 이 말을 많이 쓰는데, 원래 이것은 아까 메멘토 모리처럼 뭔가 좋은 일이 있을 때 야, 이 또한 지나가거든. 너무 좋다고 깨춤 추지 말해. 이런 뜻이라는 거죠. 자, 유대교 경전 중에 미드라시라는 게 있답니다. 미드라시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들을 담은 유대인의 성경 주석이 미드라시인데요. 이 미드라시 중에서 다윗 왕의 반지 편에서 이 말의 유래가 나온답니다. 어, 다윗 왕은 이스라엘 왕국의 이 대 왕인데요. 자, 다윗 왕이 큰 전쟁을 이기고 돌아왔어요. 되게 신났겠죠. 그래서 뭔가 기념 반지를 하나 만들고 싶은데 그 반지에 어떤 말을 새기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 반지를 만드는 세공사에게 반지를 만드는데 내가 이 전쟁의 승리로 교만하지 않게 하고 반대로 내가 절망적인 상황이 와도 용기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문구를 하나 새겨줘.
세공사가 아이씨, 너무 어렵잖아. 뭐 반지만 만들면 되지 뭘 나한테 써달라 그래? 그래서 세공사는 고민을 거듭거듭 하다가 음, 아주 현명한 사람으로 유명했던 다윗 왕의 아들, 이 누굴까요? 솔로몬. 솔로몬 왕자에게 아, 이것이 우째 뭐, 뭐를 써야 됩니까? 이랬더니 솔로몬 왕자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Hoc quoque transiit. 오, 야, 이거 되게 폼 난다. 이제 그렇게 해서 그 반지에 이 문구를 썼다는 건데요. 음, 노르웨이의 수도 오슬로에 가면 말입니다. 세계 최대의 조각 공원인 비겔란 조각 공원이 있답니다. 저도 뭐 당연히 못 가봤는데요. 여기에는 노르웨이 출신의 세계적인 조각가인 구스타프 비겔란과 그의 제자들이 제작한 조각 작품 이백여 개가 전시된 공원이랍니다. 이것은 오슬로 도심의 북동쪽 그 드넓은 녹지에 조성이 돼서 시민들의 산책 장소로 사랑받는 곳인데요. 그 아름다운 자연과 예술 작품이 훌륭한 조화를 이뤄서 오슬로가 자랑하는 대표적인 문화 공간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구스타프 비겔란이라는 사람은 그 북구의 로댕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자, 이십 세기 초에 비겔란은 자신의 일생 동안 영혼을 바쳐 조각한 작품들을 오슬로시에 기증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힙니다. 그래서 오슬로시는 thank you. 그래서 공원의 설계와 작품을 의뢰했고요. 비겔란은 십삼 년에 걸쳐서 청동과 화강암, 주철을 사용한 다양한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이 작품을 관통하는 테마는 인간의 삶과 죽음을 아우르는 희로애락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비겔란은 자신이 온 힘을 기울인 공원이 완성되기 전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요. 그 후 비겔론의 제자와, 비겔란의 제자와 오슬로 시민들이 합심해서 지금의 공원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공원에 전시된 비겔란의 수많은 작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높이가 약 십칠 미터에 달하는 화강암 조각상인 모놀리트입니다. 모놀리트. 근데 이게 저도 사진을 봤는데 어, 되게 아, 뭐랄까 좀 사람을 압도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게 뭐 엉켜 있어요. 이게 사람들이 엉켜 있는 게 쭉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겁니다. 이 백이십일 명의 남녀노소가 엉켜서 괴로움으로 몸부림치면서 서로 정상을 향해 기어오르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모습들이 부조되어 있는 탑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실제 인체 크기로 조각되어서 더욱 역동적인 모습으로 다가오는데요. 이 작품의 주제가 바로 메멘토 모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힘든 것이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잘 나간다고 이렇게 교만할 것이 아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이 작품을 구글에서 봤는데 딱 보고 있으면 되게 숙연해지고 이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고 저도 이제 후기 게시판에 이 모놀리스에 대해서 한번 올려놓겠습니다. 자, 오늘 메멘토 모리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Hoc quoque transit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